예, 저번에 챕터 2를 이어서 챕터 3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. 빼염! 가자. 자, 시작을 했고요. 자, 챕터 2에서 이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갔었는데 이렇게 나왔네요, 지금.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에 길이 있고 딱 봐도 이쪽으로 가는 거죠. 와우, 약간 온천 스파에 온 듯한 느낌스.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려, 달려. 아무도 없는 공간에 울리는 발바닥 소리. 와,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냐, 이거? 좁은데 물이 고여있네요. 선 넘네, 이거. 이렇게 무섭게 만들었어. 좋습니다. 오, 갑자기 또 밝아졌습니다. 와, 뭐야? 무슨 거대한 수족관 느낌? 아쿠아리움에 온 듯한 느낌? 와, 퀄리티 보소. 진짜 아쿠아리움 온 듯한 느낌입니다, 진짜로. 와우. 널찍한 공간이 나왔고요. 튜브들도 있고. 옆에 빠지는 공간이 또 있네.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길이 뭔가 이쪽인 것 같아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, 빠진 데가 있네. 사우나다, 사우나. 그래, 여기 그냥 그거라니까? 목욕탕? 와, 땀 앞에 그 뭐냐, 수증기 맺히는 거 봐. 사우나. 사우나 있고. 야, 잘 만들었다, 진짜. 사우나 또 총 한 5개 정도의 사우나가 있고요. 뭐야, 변기가 있습니다. 이 변기가 있지, 여기? 지나가다가 오줌 마려우면 여기다 싸라는 건가? 자, <clears throat> 백룸 특유의 그 공간이 여러 개 있는 것을 잘 재현해주고 있고요. 딱히 갈 데가 없죠, 여기는? 굳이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은 또 새로운 공간이 나오겠죠? 오, 좋습니다.
또 미끄럼틀 있네. 초록색은 다른 공간으로 가는 미끄럼틀, 빨간색은 밑으로 가는 미끄럼틀. 뭘 타볼까? 아, 초록색? 초록색 한번 타볼까? 갑시다. 이크조잇! 와우. 와우. 그냥 이렇게 타는 느낌 쓴가 봐요. 딱히 뭐 추가로 연결되는 공간 같은 건 없고 그냥 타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그럼 이제 빨간색 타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와우. 이렇게 가지고 앞에 물방울 맺히는 거 표현 잘했다. 오, 여기는 뭔가 가면 안 될 듯한 느낌스? 아, 아까 그 변기 있는 데구나. 이번에 이쪽으로 갈게요. 이쪽이 길이네. 와, 엄청 밝은 느낌이 들고요. 의자가 있습니다. 굳이 앉진 않도록 하겠습니다. 오리 또 있고. 자자자. 와, 또 이런 거 만들어놨다. 또. 하나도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여. 이런 거 만들지 말라고. 왜 자꾸 이런 거 만드는 거야. 어차피 이거 금방 탈출한다니까? 봐봐, 또 바로 탈출했잖아. 이번에도 미끄럼틀을 타는 느낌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걸 타던지 아니면 이쪽으로 가던지인데. 어? 어! 화장실이 있네요. 왜 자꾸 화장실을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는데. 여기는 화장실이 아닌데? 변기가 없는데? 오케이. 자, 아무도 없는 공간이라 했으니까 네, 그렇게 때린 거고요. 자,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와. 와! 일단은 계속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저기 튜브들이 다양한 색깔로 있고요.
길이 없는 것 같은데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아, 왼쪽에 길이 있네요. 오케이. 자, 좌회전 해주고. <clears throat> 또 두 갈래로 나뉘는데, 뭔 소리야. 떨어지면 죽는 데구나. 그러면은 여기로 가야겠죠? 뭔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. 아, 사우나구나, 사우나. 왜 자꾸 사람이 보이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 예, 자꾸 사람이 보이는 것 같아. 오! 에헤이. 자꾸 이런 깝죽티 넣을 거야? 기분 나쁘게, 어? 비켜! 뭐야 이거는. 변기가 왜 중간에 설치되어 있는 거지? 이해가 안 가네. 자. 와우. 뭐지? 자. 와, 이거 착시인가? 이렇게 가면은 기울어지는 건가? 와, 뭐야, 대박. 착시네. 이렇게 가면은 이제 여기가 또 이제 경사진 것처럼 보이겠죠? 와, 잘 만들었다, 이거. 진짜. 좋아요. 착시 현상까지 이제 들어갔네요. 레벨 3부터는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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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시까지 생겼어, 이제. 잘 만들었어, 진짜. 여기 떨어지면 되나봐. 떨어질게요. 가자! 아우! 와! 어! 뭐야? 아무도 없다며? 어. 어. 어! 아무도 없다며. 왜 자꾸 발소리가 들리는 거지? 일단은 계속 가볼게요.
<clears throat> 챕터 3는, 아, 챕터 3라 해야 되나? 레벨 3는 좀 기네요. 생각보다. 레벨 1, 2에 비해서 좀 긴 것 같습니다. 아까 그 사람의 정체를 알아낼 수도 있겠다. 그 전에 1에서 봤던 그 사람 있잖아요. 와, 이거 뭐야 이거. 자꾸 약간 마네킹 같은 게 있는데 지켜보고 있고, 친구 똥 싸는 거 응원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. 약간 변비에 걸린 친구를 위로해주는 느낌스? 와, 이건 또 뭐냐? 별게 다 있네요. 머리를 잡고 있고, 머리가 좀 아픈가 봐요. 타이레놀 드시고, 일단은 저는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 놨네. 근데 수영장에 진짜 이러면 볼맛 나겠다. 어두운 것만 좀 빼면은. 갑자기 또 좁아졌습니다, 길이. 또 뭐 나오겠지? 마네킹. 자, 빨리빨리 갑시다. 이런 데는 이제 볼 게 없어. 밝은 데 위주로 약간 관광하는 느낌으로 가야 돼. 오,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. 자, 위로 가봅시다. 또 화장실 있네. 방금 내 발소리 말고 다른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. 어? 사우나 백룸이네요. 사우나 백룸. 이런 건 직진이 답인데. 아니네. 자. 와, 봤죠? 자, 여러분 한 번에 찾았습니다. 와, 이거 여길 가야 되는 거야? 와, 퀄리티 보소. 여기 딱 봐도 여기가 길 같긴 한데 일단 가볼게요. 가자. 이 길 끝에 무언가 있을지도. 자, 가보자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! 챕터 3 클리어 했고요. 자, 이제 다음에 챕터 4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.